리플 홀더 여러분 반갑습니다. 코인타점은 한민아입니다. 자, 여러분 정말 지금 말도 안 되는 일들이 벌어졌습니다. 이 리플 소송이 정말 완전하게 마무리가 되면서 역대급 호재들이 터져 나오고 있는데, 제가 봤을 때 이거 한 삼월 십칠일 다음 주 월요일이죠. 잘하면 월요일날 리플 오천 원 찍을 확률 높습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무려 백악관에서 트럼프의 암호화폐 준비금 행정명령이 비트코인뿐만 아니라 리플, 엑스알피도 전략 자산으로 채택하겠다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어요. 그러면서 리플 XRP 이티에프 열다섯 개 폭발적인 신청, 이렇게 폭등하면서 비트코인, 이더리움 너네 긴장해야 돼, 이런 말들까지 현재 돌고 있는데, 이런 것들은 사실 미국이 직접 코인을 산다는 얘기죠. 이 미국 재무부가 비트코인과 리플 위주로 암호화폐 보유 전략을 전면 개편한다고 합니다. 단순히 미국 정부가 코인이나 좀 사보자요 하는 그런 소리가 아니에요. 이 트럼프 대통령이 직접 나서서 암호화폐 준비금 행정명령을 발동할 것이다. 그걸로 인해서 리플 밈 코인까지 생겨날 것이다 라는 말까지 나오면서 현재 미국 현지에서는 코인 매수에 지금 현재 혈안이 되어 있는 상황인데요. 도대체 그 밈 코인은 뭐고 어떻게 지금 현재 시나리오가 돌아가고 있는 건지 말씀을 드릴 예정이니까요. 영상 시청하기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있어서 큰 힘이 됩니다. 자, 일단 오늘 이 트럼프 행정명령과 관련해서 이 리플이 이제 공식 미 정부의 자산이 될 수 있다라는 내용이 정말 중요한데, 근데 지금 이것보다 오늘 훨씬 더 중요한 내용이 있어요. 지금 비트코인과 리플이 미국 정부의 준비금으로 잡히는 동안 어떤 새로운 밈코인이 정부 보유 자산 중 일부를 수합받아 프로젝트 성장에 쓴다라는 루머가 현재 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정부가 보유한 비티씨, 비트코인, 엑스알피가 이 프로젝트에 대여 또는 수합을 해주고, 해당 밈코인은 smart contract 기반으로 DeFi 송금 결제를 함께 구축한다, 이런 내용인데, 만약 이게 정말 사실이라면요, 단순 밈코인을 훌쩍 넘는 가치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일단 시가총액이 작은 밈코인인데 정부 자산과 직접적으로 연계를 하기 때문에 이것만 봐도 사실 감이 오실 거예요. 자, 아마 저희 소통방에 계신 분들은 아실 텐데 바로 이 코인입니다. 자, 뭔지 알려드릴 거예요. 제가 확인한 이 차트를 한번 보시면 이 바닥 구간에서 꽤 오랫동안 움직임이 없다가 불과 얼마 전부터 거래량이 폭증하면서 지금 이 하락 추세 밖으로 벗어나 역추세 맞고 반등 강하게 나와주고 있는 모습, 돌파 시도하고 있는 모습을 지금 현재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형적인 폭등 직전의 차트.
관계자들이 말하기로는 이건 그냥 일반 밈코인이 아니라 트럼프의 행정명령 이후에 정부 측이 다량으로 보유한 엑스알피, 비티씨 연동될 가능성이 높고 진짜 폭등은 이제 시작일 뿐이다 라는 얘기도 지금 현재 나오고 있는 코인인데요. 개인적인 관점을 좀 보태드리자면 또 이제 조정이 워낙에 또 많이 나왔기 때문에 바닥을 찍고 상승이 현재 시작이 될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게다가 이렇게 밈코인이라고 해도요, 우리가 주기적으로 토큰을 소각을 하면서 희소성 또한 높여가고 있고, 여기서 파생된 밈코인은요, 특히나 시총이 아무래도 훨씬 더 가볍기 때문에 바람만 불어도 날아갈 수가 있다는 그 장점이 있는데, 자, 이럴 경우에 우리 구독자분들이 보통 걱정을 하시는 게, 아, 뭐 이러다가 상장 폐지라도 되면 어떡하냐 하실 수도 있어요. 자, 근데 여기에 관련된 밈코인 같은 경우에는요, 그럴 걱정이 애초에 전혀 없는 게 이미 등장을 하면서부터 대형 글로벌 거래소에 상장이 됐기 때문에 상장 폐지될 가능성에 대해서는 상대적으로 자유롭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대형 거래소라고 한다면 세계 최대 암호화폐 거래소 이 바이낸스를 또 무시할 수가 없겠죠. 그리고 현재 지금 이 대형 거래소 암호화폐 대형 거래소 바이낸스를 이 트럼프 가족이 인수를 했다라는 소식이 오늘 전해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분들은 이미 다 트럼프의 계획을 알고 있는 거예요. 가족이다 보니까. 그렇기 때문에 트럼프가 직접 언급한 비트코인, 리플 이 핵심 코인 두 가지 절대로 무시하시면 안 되고, 여기에 관련된 밈코인 또한 우리는 관심을 가질 필요가 있다. 게다가 여기에서 파생된 밈코인 또한 아직 이 프로젝트 자체가 대중화가 안 됐어요. 그러니까 초창기 프로젝트다라는 겁니다. 근데 우리 큰 돈은 또 누가 벌죠? 이 초창기에 투자한 사람들이 벌겠죠. 개미들 입소문 타기 전에 미리미리 선점을 하신 분들, 그런 분들이 이제 개미들 올라타면은 그때 또 이제 주가가 올라가니까 그때 팔고 나와서 큰 돈을 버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당장 급하신 분들, 그러니까 진짜 힘드신 분들도 이 로또 살 돈 단돈 만 원, 뭐 이만 원, 요 정도 이렇게 좀 소액이라도 지금 당장 들어가시는 거를 좀 강력하게 추천을 드려보도록 하고요. 이 코인 같은 경우에는 저희 구독자분들께만 공유를 드리고 있습니다. 저 광고업자가 아닌 진짜 구독자분들께는 개별 신청을 통해서 정확한 이 코인의 이름과 분석 자료를 공유를 해드릴 예정인데요. 신청 방법은 간단합니다. 자, 화면 보이시죠? 위에 보이시는 제 개인 연락처 공일공 구육칠오 일육이칠 이 번호로 저한테 먼저 리플 밈 이렇게 딱 세 글자만 문자를 보내주세요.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문자를 보내주셔야 제가 광고나 스팸 처리된 걸 확인할 수가 있기 때문에 반드시 문자로 먼저 리플 밈이라고 보내주시고요. 리플 밈이라고 꼭 남겨주셔야 제가 아, 어떤 영상을 보고 어떤 코인이 궁금해서 연락을 주신 거구나 라고 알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리플 밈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신 분들은 밑에 유튜브 댓글창에 여러분들이 문자로 남겨주셨던 휴대폰 번호 끝에 네 자리 있죠. 저는 휴대폰 번호 끝자리 네 자리가 일육이칠이에요. 그러면 일육이칠 완료 댓글까지 남겨주시면 신청이 완료가 됩니다. 그래야 이제 구독자 인증이 되고 제가 확인한 이후에 종목을 공유드리고 있어요. 쉽게 말씀을 드릴게요. 예를 들어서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리플 밈, 제 번호로 리플 밈이라고 남겨주시고요. 댓글창에, 유튜브 댓글창에 휴대폰 번호 네 자리 일육이칠 완료, 여러분들 휴대폰 번호 네 자리 댓글에 꼭 남겨주시면 되고요. 참고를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본론으로 돌아와서 자, 차트 한번 보고 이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이 엑스알피가 정말 아쉽게도 지금 보시면은 현재 삼천오백 원 구간, 흰색선 요 구간을 조금은 가지를 못했습니다. 자, 근데 지금 중요한 거는 뭐냐면 이 네 시간 봉에서 거래량이 지금 살랑살랑 들어오고 있다라는 거를 확인할 수가 있어요. 이거는 이제 그나마 긍정적인 신호 중에 하나죠. 거래량이 들어오고 있다라는 거는. 자, 제가 우리 홀더 여러분들한테 돈 들어오는 거에 대한 기준을 계속 말씀을 드렸었죠. 여기에 제가 선을 딱 그어봤을 때 이 거래량이 이 선들을 딱 넘어갔을 때, 계속해서 모든 거래량이 이렇게 넘어가고 있을 때 돈이 들어오고 있는 거다라고 표현을 했어요. 그러니까 저항이 될 수 있는 가격대가 지금 요 삼천오백 원이다. 제가 말씀을 계속해서 드렸던 건데, 이유가 뭐였냐면은 아직 사실 끝난 거는 아니에요. 이게 코인이 단순하게 이 매수를 하려고 하는 사람들하고 매도를 하려고 하는 사람들의 싸움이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거래량이 터진다라는 건 매수를 하는 사람들이 많다라는 거거든요. 근데 문제는 매수할 사람들만 많다고 해서 해결이 될 일이 아니다. 이 매도할 사람들도 많아야 이 엑스알피가 이렇게 상승을 또 할 수가 있는, 사천 원, 오천 원을 넘어서 만 원까지 큰 상승이 나올 수가 있는 그런 기회가 마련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 엑스알피 홀더 여러분들께도 이 얘기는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중장기로 지금 우리가 계속해서 끌고 가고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어차피 엑스알피가 이 파동은 또 이렇게 만들어져야 되는데 이게 거래량이 들어오기 전까지는 계속 아무래도 지겨울 수밖에 없어요.
근데 이 삼천 원의 구간에 요 노란색 선 여기 삼천 원의 구간에 왔을 때는 우리 홀더 여러분들께서 저가라고 꼭 생각을 하시고 물량을 담으셔라. 어, 삼천 원이 깨졌을 때 물량을 잡으셔라. 깨졌을 때 잡으시고 제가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할게요. 그러니까 이 삼천 원 요 구간이 깨졌다라고 해서 V자 반등이 무조건 나온다 이건 아니지만 거의 높은 확률로 나오기도 했었고요. 이 가격대만큼은 깨기가 좀 힘든 가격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삼천오백 원 라인, 요 흰색 라인 돌파를 하는 순간 사천 원, 오천 원은 금방 또 이제 갈 수가 있겠죠. 우리 엑스알피 홀더 여러분들도 이 거래량이 들어오는 이 타이밍을 절대로 까먹으시면 안 됩니다. 실시간 매수 매도 타점 계속해서 저희 에스엔에스 소통방에서 공유를 드리고 있으니까요. 저희 소통방 입장이 아직 안 되신 분들은요. 위에 보이시는 제 개인 연락처 구육칠오 일육이칠 여기로 구독 두 글자 꼭 남겨주시고 늦지 않게 입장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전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